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김치를 가지고 돼지고기 김치 두루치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돼지고기 목삼겹 있고요. Pork, 그 다음에 김치 quarter, 김치 4분의 1쪽 있고요. Half onion, 양파 반개, 2 clove garlic, 마늘 2쪽, Green onion, half green onion, 대파 반 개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돼지고기 목삼겹, pork 목삼겹이에요. 목삼겹 1, 2, 3, 4, 4장이에요. 이렇게 있으면 기름기는 이렇게 너무 많은 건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한 입 크기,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 한 입 크기로 겹쳐서 썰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 너무 크면은 질기니까 이렇게 해서 돌려서 한 입 크기.
이렇게 썰어서 먼저 고기에 밑간을 해주세요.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4분의 1 티스푼 정도 조금만 해주세요. 오늘 김치에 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만 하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소금이 너무 작게 들어가면 소금 솔솔 고루 이렇게 버무려서 밑간을 해주세요. 고기에 밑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는 맛이 천지 차이예요. 자, 이렇게 해서 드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두시고요. 이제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 onion, 앞에 꼭지 떼시고요. 김치찌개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써시고요. 마늘도 얇게 슬라이스해서 chops 다져주시고요. 마늘은 골고루 가야 하니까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그 다음 onion, 대파도 그냥 동글동글하게 파의 잡냄새 없애기 위해서, 고기의 잡냄새 없애기 위해서 그냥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 자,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간 예열해 주세요. 3분간 예열이 잘 됐습니다. 3분간 예열하는 이유는 고기가 팬 바닥에 달라붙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 오일이에요. 3 tablespoon, 1, 2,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달라붙지 않으니까요. 1 minute, 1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여기에 썰어 놓은 pork, 돼지고기 넣어주세요. 금방 건드리면 달라붙으니까 잠시 후에 건드려 주세요. 여기에 green onion, 대파, 마늘 같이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살살 건드려 보세요. 이렇게 하면 고기가 달라붙지 않아요. 금방 건드리면 고기가 팬에 다 눌러붙어 버리니까 이렇게 해서 살살 볶아주세요. 돼지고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하얗게 이렇게 되면 돼지고기에 육즙이 가둬지는 거니까요. 잘 달궈진 팬에서 이렇게 살살 볶아주세요. 자, 살살 볶아주시고요. 어느 정도 고기가 하얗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라이스 와인 청주예요. 고기의 잡냄새 없애주는 청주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기의 잡냄새 날려주시고요. 이렇게 고기의 잡냄새가 어느 정도 잡냄새가 잘 날아갔으면 여기에 썰어 놓은 onion, 양파, 썰어 놓은 김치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건 김치의 신맛이 많이 나니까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김치 볶을 때는 이건 sesame oil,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half teaspoon, 지금은 반 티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따 마지막에 또 반 티 넣을 거니까. 그리고 볶아주세요. Stir fry 10 minutes, 10분간 볶아주세요. 오늘은 양이 많아서 20 minutes, 20분간 볶았습니다. 김치 볶을 때는 잘 볶아야 맛있으니까 이건 식성에 따라서 아삭한 걸 좋아하시면 덜 볶으셔도 되고, 아삭한 거 싫으시면 이렇게 20분간 볶으면 이렇게 맛있게 볶아집니다. 그럼 여기에 마지막으로 sesame oil, 참기름 half teaspoon, 아까 반 넣었으니까 지금 반 이렇게 넣어서 고루 섞어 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와우, 맛있게 잘 됐네요. 자, 참기름이 고루 가게 섞어 주시고요. 김치는 식성에 따라서 많이 볶으셔도 되고 적게 볶으셔도 되는데 많이 볶을수록 맛있습니다. 자, 담아 보겠습니다. 우와. 자, 고기가 많이 보이도록. 이건 paper towel, kitchen towel이에요. Paper kitchen towel로 가장자리 깨끗하게 닦아주시고요. 이건 green onion 쪽 실파예요. 실파 한 줌 위에서부터 뿌려주세요. 가장자리도 가게 맛있어 보이게. 돼지고기 두루치기, 돼지고기 김치 두루치기 다 됐습니다.